자, 158번에 4번. 뭔 말이야? 158쪽에 4번. 1과 2 사이에 n개의 양수를 넣었대. 1, A1, A2, 점점점, AN. <clears throat> 목이 왜 이럴까? 자, 그러면 얘를 첫 번째 숫자 B1이라고 해보자. 그럼 얘를 마지막 숫자인 뭐가 됩니까? B n 플러스 2가 되는 거죠. N 플러스 2 개수 세는 건 알아서 하셔야지. 우리 수업 때도 많이 했잖아, 그치? 자, 그러면 2라는 놈은 초항 1에서 공비를 n 플러스 1개 곱한 놈이에요. Understand? 어? 이해 됐을래나? N 플러스 2랑 1이니까 둘의 항의 차이를 구하면 n 플러스 1만큼 차이 나잖아. 그만큼 공비가 곱해진 등비수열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우리 공비라는 걸 뭐 굳이 쓰자면 2의 n 플러스 1분의 1승 또는 n 플러스 1 제곱근 2라고 쓰면 되겠지. <clears throat> 이거 가지고 뭐 등비수열의 합 구해야죠. 자, A1부터 AN까지 합을 구하라는데 내가 약간 방법을 달리 해볼게요. 만약에 이걸로 하려면, 이걸로 합을 SN을 구하려면은 초항이 얼마인지 찾아야 돼. 근데 초항은 1 곱하기 R이 될 거 아니야? 1에서 공비 하나 곱한 거니까. 그럼 R이 지저분하잖아. n 플러스 1 루트 2, 그치? 공비는 아까 찾아놨고요. N 플러스 1 제곱근 2. 그럼 이거 갖다 합을 구하면 R 마이너스 1분의 초항 곱하기 어이구, 이것에 n승 마이너스 1바 이렇게 깨재재하고 더럽게 나와. 이해가 돼? 더럽게 나온다고. 더러운 게 중요한 거야. 그다음 어떻게 풀 거냐? 1부터 2까지 합을 구해볼게. 얘는 공비는 똑같지만 뭐 n 플러스 1 제곱근 2 마이너스 1분의 초항은 1이지. 공비는 n 플러스 1 제곱근 2 전체에 n 플러스 2개의 항이 있다 그랬잖아. 요거 빼기 1이 되고. 그치? 요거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요. 야, 이거나 저거나 뭐, 이거나 저거나 뭐, 아이. 지금, 아이, 또 다른 방법이 있겠다. 내가 지금 귀찮아서 이러는 거야, 식이. 너무 귀찮아. 루트가 안 풀리잖아. 그치? 지금 여기서도 얘가 정리가 안 되잖아요. 근데 여기서도 얘가 정리가 안 되지, 그치?
그죠? 왜? 차수가 다르니까 깔끔하게 안 나와. 그래서 아예 방법을 바꿀게요. 1부터 an 항까지 합을 구하자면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저 자리가 바뀔 뿐이에요. 1 곱하기 n 플러스 1 루트 2라는 반지름에 n 플러스 1승. 그렇지. 이러면 얘가 딱 사라지죠. 얼마로? 2로. 201이면 1이잖아. 그러면 n 플러스 1 제곱근 2 마이너스 1분의 1이야. 누가? 1부터 더한 게. 요 1은 원래 더한 놈이 아니지, 그치? 더한 놈이 아니니까 근데 마지막에 가서 걔를 빼주면 답이 나오겠네요. 빼기 1. 빼기 1 해줘야 되나? 안 해줘도 되지. 답은 써있죠. 저기 3번에 있네요. 오케이? 그러니까 요령껏 들어갈 줄 알아야 돼. 알았지? 요령껏. 그런 거야 뭐. <clears throat> 지금 당장 난 이런 생각을 왜 못할까? 지금 당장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. 못하니까 우리 수업을 하는 거 아니야, 그치? 대신에 이런 걸 배웠으면은 자꾸 써먹어 버릇해야 돼요. 귀찮아, 귀찮아, 안 귀찮네. 그럼 얘가 좋네. 이렇게 가는 거지. 알았지? 다음 문제에서 봅시다.